에이스. 활동적인 행동에는 세계인의 브랜드 에이스 가방. 세계가 무대입니다.
에이스.
승부의 세계엔 경쟁자가 있지만 진정한 사랑에는 경쟁자가 없습니다. 우리 한마음으로 헌혈합시다.
천칠백구십육 년 정조께서는 서울을 옮기려 하셨다. 좋은 터에 좋은 아파트, 또 하나의 서울이 떠오른다. 수원 한일타운.
써보셨습니까? 써큐란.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기억력 감퇴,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무기력증, 네 가지 성분이 복합된 써큐란이 좋습니다. 이제 써큐란입니다. 써큐란.
나라가 힘이 있어야 기업에도 힘이 생깁니다. 정유 및 석유화학 분야에서 조국의 힘을 키우는 사람들. 한국의 힘, 유공.
<laughs> 너 많이 늘었다, 얘. 역시 넌 감각 있어. <laughs> 저거 좀 봐. 음, 잘 나오겠는데?
이야, 당신 정말 감각 있어.
매직이니까.
매직 가스오븐 레인지.
특종. 엄마야? 해랑이 엄마? 특종. 특종. 그거 출동하면 안 돼. 기자 정신이 특종을 만듭니다. 특종신문 조선일보.
자, 김밥이다.
햄이 빠졌잖아.
롯데 김밥속 햄.
이번엔 샐러드.
롯데 김밥속 햄.
낱개로 떨어져 편리해요.
바로 옆 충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시몬스의 편안함. 세계 특허 시몬스 포켓 스프링의 자랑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세계가 인정해야 진정한 최고. 시몬스침대.
운전자를 위한 첨단 설계 브이식스 이십사 밸브 엔진, 스타일과 파워의 완벽한 조화. 크라이슬러 스트라투스. 다부진 질주 스트라투스 크라이슬러.
변치 않는 가치가 있습니다. 비접착 신사복 카디날.
말처럼 강인한 관절을 갖고 싶다. 드라스트 패취. 근육통 관절염의 사십팔 시간 지속 효과. 관절염 강한 걸 붙이십시오. 사십팔 시간 효과 드라스트 패취.
이어서 엠비씨 스포츠 뉴스가 방송됩니다.
깨끗한 휘발유 이맥스. 깨끗하다. 강력하다. 한화 휘발유 이맥스. 강력한 엔진은 깨끗한 휘발유를 원합니다. 엔진이 원하는 깨끗한 휘발유 이맥스. 한화에너지.
남다른 길을 가.